안녕하세요. 달비정 타로 신당입니다. 신년이 밝았어요. 새해가 왔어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저도 1월 1일 지나서 조금 쉬다가 쉬엄쉬엄 일하고 있어요. 올해 삼재 부적 지금 주문 받고 있으니까요. 많이 신청 부탁드릴게요. 오늘은요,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의 속마음 한번 살펴볼게요. 1번에서 4번 선택해 주시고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잘 따라와 주세요. 1번님들 안녕하세요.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속마음 볼게요. 1번님들을 보자면은 외부 상황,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죠. 괜찮은 척하고 꽤 괜찮아 보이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 카드가 감정적인 카드가 아니고 어떠한 기준의 카드란 말이에요. 마음보다 기준을 먼저 딱 세워가지고 스스로를 조금 다 잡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이게 어떤 형태로 나타나느냐 하면 힘들어도 티가 안 나고 나의 문제를 좀 남한테 옮기지 않으려 하고 말을 안 하는 거죠. 이 정도면 괜찮아 라는 거를 스스로 그냥 결론 내리려고 하거든요. 괜찮다는 거는 사실 이 감정에서 나온 게 아니라 규칙에서 나온 거거든. 규칙이 먼저라고 그랬잖아요. 원래 이래, 이게 맞는 삶이야, 이렇게 스스로를 정리해 두면은 좀 편해요. 근데 그 편함이 오래 가면 어느 순간 마음이 말을 안 듣기 시작하거든. 그 규칙에 따라서 행동한단 말이야. 나의 마음은 뒤로 모른 채. 그래서 이 카드는 말해. 너는 좀 규칙을 깨도 괜찮다라는 거를 말하고 있죠. 눌러둔 감정이 이 자리에 왔다는 게 그래요. 보통 눌러둔 감정이면은 좀 컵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좀 체면과 평가를 더 강하게 좀 신경을 쓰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1번님은 스스로의 마음과 슬픔과 어떤 그런 감정보다는 체면과 평가가 우선이야. 칭찬이나 인정이 따라 붙지 않으면은 괜히 좀 불안해지는 거 있잖아요. 누구한테 좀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 이런 게 좀 크단 말이야. 잘하는 거는 보이고 싶고 좀 나의 진짜 내면적인 거는 보이고 싶지 않은 마음이 동시에 있는 상태라고 하는 거죠. 1번님은 내가 잘하고 있다는 확신이 필요한데 그거를 너무 티를 내고 싶지 않아서 조금 가두고 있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을 스스로 좀 눌러버리니까 좀 예민해지고 지치고 하루에 좀 기복이 많이 생긴다. 감정의 기복이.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1번님들은 속마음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새로 시작하고 싶다. 다시 불이 붙고 싶다. 진짜 하고 싶은 게 있다. 라고 말해요. 이거를 인정하기 싫은 이유는 뭘까? 지금 시작하면 불안하거든요. 지금 뭔가를 바꾸면은 책임감이 좀 커져요. 내가 다시 욕심이 내면 실망할까 봐 좀 무서워요. 그래서 1번님들은 뭐를 하고 싶고 움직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거를 인정하는 순간 지금까지 버틴 것들에 대해서 좀 흔들릴까 봐 본인이 좀 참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야망이 아니라 그냥 시작하고 싶다. 엄청 야망 있게 막 이거를 보는 게 아니라요. 그냥 좀 하고 싶다는 그냥 그런 기분. 그게 좀 본능이거든요. 다시 제대로 좀 해보고 싶다. 이런 느낌? 이 마음이 생기는 진짜 이유는요. 우울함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생각의 과부하나 불편함이나 불안 이런 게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생각이 많아지고 작은 걱정이 크게 부풀려서 생각을 해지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죄책감도 조금 있고요. 약해서 이런 게 아니고 오랫동안 긴장해서 이런 거거든요. 기준은 높아요. 본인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높고요. 1번님들 스스로에게 굉장히 엄격하고요. 또 실패를 싫어하고요. 마음을 쉬고 싶은데 머리로는 못 쉰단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 반복해요. 못 쉬어요. 그래서 새로 시작하고 싶다, 새로 출발하고 싶다 이런 욕구가 생긴 거예요. 이대로 가면은 계속 잠을 못 자고 계속 긴장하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생존의 방법이지 우리 1번님이. 돈이나 성공이나 사랑이나 그런 거 이전에요. 진짜로 바라는 게 딱 이거예요. 내 마음을 안전하게 다룰 수 있는 상태, 이게 필요하거든. 내가 내 감정을 잘 다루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야. 지금 주어진 것들, 주어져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마음이 안 가는 상태거든요. 왜냐면 지금 1번님은 더 좋은 게 필요한 게 아니라요. 쉬는 게 필요한 거야. 생각이 많아져, 규율이 많아져서 좀 쉬고 싶은 거지. 겉으로는 기준을 세워서 버티고 있고요. 속으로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눌러두고 있어요. 사실은 새로 시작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그 이유는 머리가 굉장히 오랫동안 긴장해왔고 우울증도 있고 신경을 써왔기 때문이에요. 지금 바라는 건 감정의 안정과 자기 돌봄이에요. 그리고 마음은 더하기가 아니고 다시 쉬고 싶다, 이쪽으로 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강한 사람이다 보니까 오래 버텨서 생긴 정상적인 방향의 전환이거든요. 하나만 딱 가져가세요, 여러분. 괜찮은 척 하지 말고요. 진짜 괜찮아지는 방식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하고 싶은 것을 한번 더 곰곰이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1번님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하세요. 2번님들, 2번님들의 속마음 한번 볼게요. 2번님들은 이미 한번 크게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 마음을 정리하고 있는 중일 가능성이 좀 크고요. 왜 조심스러웠는지, 일단은 이게 겉모습 카드거든요. 이미 마음을 정리한 것 같고요. 지나간 일인 것 같고 다른 곳으로 가고 있는 그런 단계를 거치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이제 괜찮아, 이미 지난 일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진짜 괜찮은 건 아닌 것 같아. 좀 더 이상 생각하고 싶지 않거나 더 나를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아프지 않기 위해서 좀 거리두기 하는 방식으로 떠나는 가능성이 크죠. 감정이 끝난 카드가 아니고요. 감정을 가지고 이동을 하는 카드예요. 마음을 버린 게 아니라 마음을 들고 조금 아프지 않게 조심히 옮기고 있다라고 해야 되겠죠? 자, 요즘 눌러두고 있는 감정, 안정을 훨씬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더 이상 상처받는 게 싫어. 나 지금까지 아팠거든. 그래서 또 흔들리고 싶지 않고 잃고 싶지 않은 게 분명해요. 그래서 감정을 누르고 있어. 더 바라면 위험한 거겠지. 지금 가진 것만 지키자라는 형태로 좀 보이고요. 욕심이 아니고 좀 방어 본능이죠. 감정을 키우기보다는 감정을 좀 관리하려고 하고 있는 느낌이 더 크죠. 스스로 지금 인정하기 싫은 상태가요. 불확실함, 두려움, 감정의 이런 그림자거든요. 스스로에게 이걸 인정하기 싫어요. 아직 마음이 완전히 정리가 되지 않았다는 걸 인정하기 싫어해요. 여전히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어해요. 다시 상처받을까 봐 무섭다는 생각을 인정하기 싫어한단 말이야. 더 이상 나는 괜찮아. 괜찮은 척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인정하기 싫어서. 너무 솔직해지는 내가 싫어서 이 마음을 눌러두고 있거든요. 이걸 인정하면은 다시 상처받을까 봐 두려워요. 이게 진짜 속마음인 것 같아요. 이 마음이 생긴 이유가 좀 명확하죠. 상실감이에요. 잃어버린 관계, 기다렸던, 기대했던 결과, 달라질 줄 알았던 미래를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허탈하죠. 아쉽고 이런 느낌이 크거든요. 실패해서 마음을 닫고 이렇게 조심스러운 게 아니고 잃어본 경험이 있어서 조심스러운 거예요. 경험에서 나오는 선택이죠. 진짜 원하는 거는 단순하지. 아무 생각 안 하고 싶대. 결론을 안 내도 되고 감정 정리 안 해도 되고 다음을 계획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
회피가 아니라 회복을 위해서 좀 쉬고 싶다, 마음이 좀 쉬고 싶다, 마음을 쓰기 싫다, 이런 상태죠. 그래서 이 마음이 향하는 카드로 봤을 때는 다시 움직이는 카드가 보여요. 완전히 치유가 된 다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불안해도 움직이는 거거든요. 2번님의 마음은요, 조금 쉬다가 다시 시동을 걸어서 의지로 움직이는 방향이 감정이 아니라 의지가 앞서는 거죠. 완벽하지 않고요. 충동적일 수 있고요. 가끔은 실수도 해요. 근데 장점이 있죠. 다시 살아보겠다는 선택, 살아보겠다는 생각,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여기서 정리하자면요. 겉으로는 이미 정리된 사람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안정에 집착해요. 감정을 붙잡고 있어요. 사실은 여전히 불확실함과 두려움이 남아있어요. 그 이유는 잃어왔던, 잃어본 경험에서 온 그런 상실감 때문이거든요. 지금 가장 바라는 거는 아무 생각 없이 좀 쉬어야겠다는 생각, 그런 시간이 필요해요. 결국에 마음은 다시 움직이려는 방향으로 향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지금 2번님 속마음은 다 끝났어도 아니고 다시 시작하자도 아니에요. 그 사이 어딘가에서 조금 나 쉬고 싶다 이런 상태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좀 망설이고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막 권태의 느낌이 아니고요. 회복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상처받은 마음이 너무 아프겠지만 그것 또한 우리 성장의 발판이 아닐까요? 2번님들. 상처 치유 이후에 회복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2번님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하세요. 3번님. 3번님 속마음 볼게요. 우리 3번님은 꽤 잘 지내고 계세요. 혼자서 잘 지내시고 굳이 기대지 않아도 되고 안정 뒤에 숨어 있는 고독과 단절, 그리고 다시 뭔가 연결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좀 있네요. 자, 겉으로 보기에 괜찮은 카드죠. 혼자 굉장히 잘 지내고 있어요. 감정적으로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요. 이 정도면 괜찮아 하는 만족감도 좀 있고요. 잘 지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 눈에는 독립적이고 안정적이고 굳이 걱정을 안 해도 될 사람처럼 보인단 말이죠. 혼자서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상태인 거지. 근데 혼자 있고 싶은 상태는 아닌 것 같아. 왜냐면 기대지 않는 법을 배운 사람이고요. 근데 외롭지 않은 사람은 아니에요.
지금 가장 많이 눌러두고 있는 감정을 안 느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혼자 정리하려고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기보다는 혼자 생각하고 혼자 이해하려고 하고 혼자 답을 찾으려는 그런 상태예요. 좀 외로운 카드죠. 내면 탐색인 카드인 것도 있고요. 근데 우리 3번님도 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 감정을 누가 알아줄까? 말해봤자 뭐가 달라질까? 감정이 겉으로는 안 새어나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괜찮아 보이고요. 잘 지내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겠죠. 대신에 내 안쪽에서 계속 곪아 있어. 자, 스스로 인정하기 싫죠. 스스로 묻고 있는 생각이 있어요. 내가 이 이상 움직이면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바꾸면은 다 무너질 것 같고요. 여기서 나만 뭔가 빠져나가면 위험할 것 같고요. 이런 족쇄가 있단 말이죠. 근데 현실적으로 어떠한 것에 묶여있는 상태가 아니거든요. 내 감정으로 생각으로 묶여있는 상태란 말이지. 이미 충분히 선택할 수 있고 충분히 움직일 수 있는데 본인에게만, 3번님에게만 유독 아직은 안 된다는 것을 반복하고 있단 말이죠. 생각이 너무 많아요. 인정하면 그동안 했던 게 흔들릴까 봐 차라리 모른 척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겉으로 잘 지낸 척 하는 거겠지. 생각은 굉장히 내면에 많아가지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이 마음이 진짜 생긴 이유가 크게 한번 돌아선 경험이 있어. 지금 포기했던 관계라든지 내가 내려놓았던 꿈이라든지 마음을 조금 정리했어야 하는, 떠났어야 하는 선택이 있었단 말이죠. 예전에 이거는 아니다라고 느끼고 스스로 등을 돌린 적이 있어요. 그것도 엄청 엄청 아프게요. 물론 그 선택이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그때 이후로 마음이 굳게 닫혀 버렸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또다시 기대하면 또 떠나야 될지도 모르고 또 어떻게 문제가 생길지도 모르니까 그래서 애착관계를 조심하고 깊어지는 거를 좀 경계하고 스스로 거리를 두려고 하고 그런 거죠. 지금 가장 바라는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떠한 위로나 안정이 아니야. 이게 맞서고 싶고 증명하고 싶고 나를 지키고 싶은 욕구라는 말이에요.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끼고 싶어. 지금 편해지고 싶은 게 아니라 무언가에 진심이 되고 싶은 상태거든. 누군가에게, 어떤 일에, 어떤 관계에, 어떤 선택에 이거는 내가 지킨다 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다시 연결되고 싶다고 했잖아, 아까. 혼자만 막 이렇게 괜찮은 척 어쩌고 하다가 주고받는 관계.
애착이 있는 관계로 연결이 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단 말이죠. 완전히 독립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요. 건강한 의존 상태로 가고 있다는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보자면 어떠한 만남이 생길 것 같거든요. 말씀드렸듯이 그게 애착 관계라든지 아니면 귀인이라든지 내가 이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관계가 생길 것 같단 말이에요. 겉으로는 혼자서 잘 버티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감정을 혼자 정리하고 고립되어 있고요. 사실 스스로 묶고 있다는 거를 인정을 하기 싫어해요. 그 이유는 한번 돌아선 경험에서 온 조심스러움 때문이에요. 지금은 다시 무언가를 지키고 싶은 욕구가 강해졌어요. 결국 마음은 다시 균형 있는 상태로 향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 혼자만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요. 방향을 찾는 카드지 영원히 혼자 있으라는 말이 아니거든요. 이 생각 자체도 우리 3번님을 본인을 보호하려고 하는 생각이기 때문에 그 생각을 깨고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고립을 선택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내면에 이 두 카드를 보면 다시 나오고 싶다, 연결이 다른 사람들과 교류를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혼자서 충분히 잘 해 오셨고요. 이제는 조금 깨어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마음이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 3번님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하세요. 4번님들. 4번님들 속마음 볼게요. 자, 4번님들 너무 많은 것을 혼자 짊어지고 있는 마음을 정확하게 좀 말해주네요. 버거워요? 할 일이 많아도 해야 되고 책임이 많아도 버텨야 되고 내가 해야지를 그냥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사람, 힘든 걸 모르는 카드가 아니고 힘든 걸 숨기고 계속 가는 카드가 나왔죠. 이런 말을 자주 했을 거야, 4번님. 조금만 더 하면 괜찮아질 거야. 근데 이 카드가 겉마음 속에 외부 환경에 있다는 거는 지금 4번님의 괜찮음은 참아낸 결과라는 뜻이거든요. 안 괜찮아도 괜찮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4번님은 이런 마음을 눌러두고 있어요. 집착이나 미련이나 놓지 못했던 어떠한 과거라든지 욕심이나 아니면 관계나 상황에 대해서 강하게 끌림이 있다든지 그런 걸 좀 못 놓고 있다. 근데 그런 감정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이 감정들을 오래오래 참다 보면은 다르게 튀어나오거든요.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이 감정은 약해 보여서 안 돼. 조금 참아야 돼. 이렇게 말하면서 스스로를 이 욕구를 좀 묶어두려는 그게 있단 말이야. 겉으로는 굉장히 묵묵하고 책임져야 할 게 많아서 끌고 가고는 있는데 좀 답답해요, 계속. 결론은 통제하고 싶은 마음을 인정하기 싫어하죠. 이 관계를, 이 상황을, 이 감정을 완전히 통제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감정이 없는 카드가 아니고요. 머리로 그냥 눌러버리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런 선택을 했을 수가 있어. 감정보다 판단을 먼저 택했고 마음이 가는 것보다는 논리를 먼저 따졌고요. 이게 맞는 선택이야 라고 스스로를 그냥 설득을 해버렸어. 이거를 인정하면은 4번님이 너무 차가워 보일까 봐, 너무 계산적으로 보일까 봐 이거를 인정하고 싶지 않아 해. 차라리 모른 척 하는 거죠. 이 마음이 생긴 이유가 사랑이에요. 모든 마음의 시작은 사랑이에요. 이게 남녀 간의 사랑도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자식 간의 사랑, 아니면 여러 가지 사랑의 종류가 있잖아요. 진심이나 순수한 감정, 그런 마음의 시작을 뜻하거든요. 처음부터 우리 4번님이 계산에서 시작한 게 아니고 조건을 시작한 게 아니고 마음이 움직였던 거예요. 원래 마음이 먼저인 사람이었어. 근데 그게 힘들었던 거지. 그래서 차단해 버리는 거예요. 내가 생각보다 더 깊이 갔구나라고 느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마음을 가볍게 쓰지 않는 사람들이거든. 그래서 애초에 먼저 차단해 버려. 마음을 주면 너무 깊이 가거든요. 자, 바라는 한 가지가 있죠. 혼자서 끌고 가고 싶은 게 아니래. 나만 뭔가 애쓰는 게 싫대요. 나도 나만큼 누군가가 나를 중요하게 여겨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굉장히 커요. 집착이 아니라 어떠한 대칭을 바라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남한테 마음을 많이 써서 그게 힘들어서 이렇게 마음을 닫고 나만 하고 있잖아. 그래서 나의 집착이나 의욕이나 이런 거를 닫고 있는 상태라고 말했잖아요. 더 주고 싶은 것도 아니고 덜 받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냥 동등하게 마음을 좀 열고 터놓고 싶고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냥 같은 선에 있고 싶은 거야. 자, 오래가는 안정, 생활로 이어지는 관계, 현실적인 지속성 이런 걸 의미하죠. 그래서 우리 4번님의 마음은요. 불안한 끌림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잠깐의 위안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현실적으로 함께할 수 있는 구조를 찾고 그거를 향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4번님은 지금 애매한 관계라든지 불확실한 거는 못하는 거야. 왜냐면 마음이 깊거든, 이 사람들은. 겉으로는 많은 거를 짊어지고 버티고 있지만 속으로는 강한 집착과 욕구를 눌러두고 있어요. 사실은 이 관계와 감정을 통제하고 싶어 해요. 그 시작은 아주 순수한 진심에서 우러나는 사랑의 시작이었고 지금은 서로 같은 마음이길 바라고 있어요.
결국 마음은 장기적인 안정과 현실적인 관계를 지향하고 있다, 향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4번님 속마음은 약한 사람이 아니야. 굉장히 강한 사람이고요. 너무너무 진심이어서 무거워진 상태, 너무너무 진심이어서 깊어진 상태거든요. 그리고 그 마음은요, 잠깐의 감정이 아니라 좀 오래가는 거를 원하고 있어요. 마지막 결론이 이 카드가 나왔으니까 오래오래 갈 수 있는 나만의 사람을 다시 되찾거나 관계가 다시 복구가 되거나 아니라면 그런 사람이 나한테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4번님들 여기까지 할게요.